아, 네, 안녕하세요. 런통령입니다. 오늘 트레일러닝 달리러 대회 참가하러 왔어요. 여기 가시리거든요. 여섯 시에 출발을 해가지고 지금 다섯 시 한 사십 분 조금 지났는데 이제 출발하는 대로 가야겠어요. 아, 차들이 꽤 많네요. 전 트레일러닝 참가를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은 줄 몰랐는데 어, 트레일러닝도 상당히 지금 인기가 있는 것 같아요. 저는 오늘 첫 참가라 가지고 조금 <laughs> 긴장된 상태인데 한번 또 영상 잘 찍어보고 잘 달려보겠습니다.
이곳을 관람하기 위해서 이곳을 찾는 일반 시민들만 이게 주로에서 마주칠 수 있기 때문에 아, 저 시민들이 나를 피해주겠지라고 <laughs> 생각하지 마시고 핑크색 리본을 따라서 가셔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천이십오 제주국제트레일러닝 대회 백 케이 마지막 날 그리고 삼십육 케이 경기가 시작됩니다. 이곳 조용한 체험부분을 출발해서 십팔 킬로미터 코스 이 회전 삼십육 킬로미터 코스 시작하겠습니다.
어, 출발했습니다. 아, 저는 삼십육 킬로미터인데 이제 백 킬로미터 뛰시는 분들은 오늘 삼 일차인가 봐요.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. 잘 뛰어보겠습니다.
삼 킬로미터, 삼 킬로미터 지났습니다. 로드러닝이랑은 또 약간 다른 느낌이네요. 벚꽃이 아주 예쁘게 폈습니다. 어, 날씨도 좋네요. 비도 안 오고 흐리지도 않고.
감사합니다.
말머리 조심해요.
아, 어제 올라갔던 그 대륙산, 대륙산이네요. 저기 다시 올라가야 됩니다. 이제.
풀, 풀 원일 거예요.
여기 길도 있고 내가 갔던 데.
어, 그, 아, 그거 아까 안 썼는데.
바다도 보인다. 어제 올라왔던 대록산이네요. 음. 정상까지 일단 다 올라왔습니다.
Your camera. Your camera.
십 킬로미터 지났네요. 십 킬로미터. 씨피가 이제 십이 킬로미터 지점이 있다고 합니다. 이 킬로미터만 더 가면 조금 휴식을 취할 수 있어요. 아, 내리막길 신나게 달려오다가 오르막길 나와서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. 십일 킬로미터 지났고요. 일 킬로미터만 더 가면 씨피 나옵니다. 내리막길 나오니까 드디어 뛰어가고 있습니다. 걷고 뛰고 걷고 뛰고를 반복하게 되네요. 첫 번째 씨피가 나왔습니다. 아직까지 생생하네요. 씨피에서 그 음료수도 마시고 과일이랑 과자도 먹고 음, 물도 좀 채워서 출발하겠습니다.
화이팅, 화이팅! 경사가 아주 기어 올라가야 될 것 같이 생겼네요. 아, 아휴, 다 올랐습니다. 아니구나. 야, 저 위에까지 올라가야 되네. 와, 아, 경사가 너무 심해서 둔근이 털리고 있습니다. 아, 언덕이 끝난 것 같으면 또 있고, 끝난 것 같으면 또 있고. 와, 야, 저희가 정상이길 바라겠습니다. 경치는 좋네요. 화이팅, 화이팅, 화이팅! 야, 대단하신 것 같아요. 화이팅, 화이팅! 아, 야, 또 언덕 올라가야 되네요. 또 화이팅! 화이팅, 화이팅! 와, 화이팅, 화이팅! 야, 경사가.
예.
천천히 천천히 내려와.
씨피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. 한 일 킬로미터? 이 킬로미터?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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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십칠 킬로미터 지나가지고 십팔 킬로미터 지점까지 가고 있거든요. 거기에 씨피가 있는데 얼마 안 남은 것 같아요. 좀 힘내서 가보겠습니다. 아, 네, 씨피투 나왔습니다. 씨피투 와가지고 음, 물도 먹고 음료수도 마시고 간식도 먹고 있습니다. 십팔 킬로미터 지점이고요. 조금만 쉬었다가 출발할게요. 어, 상당히 로드러닝하고 다르게 힘드네요. 지금 십 킬로미터 달리시는 분들이 이쪽으로 같이 주로가 겹치는 것 같네요.
가는 길이 엄청 복잡할 것 같습니다. 참, 씨피 투에서 주는 떡이 맛있네요. 음. 떡 먹고 출발하겠습니다. 아, 씨피 쓰리에 거의 다 왔습니다. 어, 다리가 후들후들 거리네요. 아직 십이 킬로미터 남았는데, 아, 조금 쉬었다가 아, 천천히 출발해야겠습니다. 아, 다리가, 야, 이게 장난이 아니네요. 아, 씨피 지나가지고 출발했습니다. 열 시 삼십 분이고요. 어, 오후 두 시까지만 가면 돼서 한 지금 세 시간 삼십 분 남았습니다. 세 시간 삼십 분 안에 십이 킬로미터를 가면 완주를 할 수 있습니다. 시간적 여유는 좀 있네요. 아, 지금 그 순토 vertical racepack 했던 산을 또 올라가야 되네요. 대록산. 아, 아, 또 올라가야 됩니다. 힘내서 갑시다. 아, 정상에 다 올라왔습니다. 음.
아, 산을 거의 다 내려왔어요. 계속 내리막이네요, 이제. 오르막 내리막길은 이제 다 끝났습니다. 이제 거의 평지로 달리게 되고요. 저 앞에 한라산이 보이네요. 어, 날씨도 좋고 기분도 좋습니다. 아직 체력이 조금 남아 있어가지고 좀 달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평지라 가지고 뛸만 해요. 약간 해가 많이 뜨니까 좀 덥긴 하네요. 물웅덩이가 있어요. 삼십 킬로미터 왔고요. 육 킬로미터 남았네요. 네, 트레일러닝은 이렇게 그 핑크색으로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 길 지나가면 됩니다. 저렇게 표지판 리본, 리본을 이렇게 음, 잘 보이게 눈에 띄게 길 곳곳에 이렇게 해놨어요. 저거만 보고 따라가면 됩니다. 삼십일 킬로미터 지나고 있습니다. 원래 이 길이었나?
와, 진짜 너무 예쁘다 여기. 뭐야?
제 밭에 길을 내놨네요. 아, 다 왔다, 다 왔다, 다 왔다. 어.
아, 완주했고요. 어, 요런 그 돌 하루방 메달 대신에 요런 걸 주, 주네요. 아, 예쁩니다. 아, 삼십육 킬로미터 힘들지만 완주했습니다. 처, 처음 해봤는데, 첫 경험인데, 아, 매운맛을 봤네요. 근데 너무 힘들지만 너무 재밌습니다. 아무튼 오늘 달리신 분들 모두 수고하셨고요. 나중에 또 주로에서 뵙겠습니다. 화이팅! 안녕!
조태구만 부탁드립니다.
조태구만 부탁드립니다.
조댓구만 부탁해요.